출애굽기. 출애굽기는 창세기에서 약속하신 대로 큰 민족이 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구속하셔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 그리고 신실하심을 알게 하고 시내산에서 계시해 주신 율법과 언약을 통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과의 언약 관계가 성립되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되었습니다. 저자는 모세이고요. 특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속사역과 선민으로서의 이스라엘의 정체성이 확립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속사의 시작인 창세기와 이스라엘의 삶의 지침인 율법서, 즉 오경의 나머지 책을 연결하는 교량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이야기와 이스라엘 신앙의 기초인 유월절 신앙, 시내산에서의 율법 수여와 성막에 관한 전승을 보고하는 기록으로서 이스라엘의 구원 개념과 역사 이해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내용 크게 일 장서부터 십오 장 이십일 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의 역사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마지막 절인 사십 장 삼십팔 절까지는 광야 생활과 시내산 언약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역사는 압제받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일 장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출애굽하는 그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이 장서부터 십오 장까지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광야 생활과 시내산 언약에서 시내산으로서의 여정과 그 광야에서의 인도와 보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십구 장서부터 이십사 장까지는 시내산 언약, 그리고 이십오 장에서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성막을 건설하고, 건설하라고 계시를 해주고 있고요. 삼십이 장서부터 삼십사 장까지는 금송아지 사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반역하는 사건이 나오고, 그리고 삼십오 장서부터 사십 장까지는 성막의 건설과 봉헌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큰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역사입니다. 첫 번째, 압제받는 이스라엘. 애굽으로 이주한 야곱의 칠십여 명의 가족들은 사백삼십 년 만에 장정만 육십만 명으로 번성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위협적으로 증가하자 애굽 왕은 그들을 여러 가지 어려운 노역으로 학대를 하게 됩니다. 애굽 왕은 산파들에게 출생한 사내 아이를 살해할 것을 명령하지만은 일이 뜻대로 되지 않자 출생한 사내 아이를 모두 나일강에 던져 죽이도록 명령을 합니다.
이때 모세가 태어나게 됩니다. 두 번째, 출애굽 이 장서부터 십오 장까지 내용입니다. 모세의 성장과 배경과 성장의 배경과 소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위 가정에서 태어난 모세는 갈대 상자에 넣어진 채 나일강 갈대 사이에 놓여졌으나 바로의 딸에게 구원을 받고 친어머니의 손에서 양육이 됩니다. 그는 왕궁에서 성장하여 애굽 사람의 학문과 지혜의 말에 능하게 되었고요. 모세는 장성하여 자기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노력하지만은 동족인 히브리인을 억압하는 애굽인을 살해하고 결국 미디안 땅으로 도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호렙산에서 불타는 떨기나무 속에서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약속된 땅으로 인도할 지도자로 선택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은 계속해서 부르시지만은 모세는, 모세는 자꾸 부정적으로 어, 이야기를 하게 되지만은 결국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형 아론과 함께 바로에게 나가 하나님을 섬기도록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줄 것을 요구하지만은 바로는 완강하게 거절하고 이스라엘 백성의 노역을 강화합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 열 가지 재앙과 유월절, 무교절 그리고 초태일 규정이 나타나게 됩니다. 모세는 아론과 함께 여러 가지 하나님의 실제적인 임재와 능력을 보여주고 있지만은 바로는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유를 허락하지 않았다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애굽에 내리게 되는데요. 열 가지 재앙의 그 내용은 애굽 신에 대한 심판이고 이것은 바로의 주권 영역도 다스릴 수 있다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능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재앙은 피재앙, 개구리 재앙, 이재앙, 파리재앙, 돌림병, 악성종기, 우박, 메뚜기, 흑암, 작은자, 죽음 중 모두 열 개의 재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홍해의 기적과 하나님에 대한 찬양. 하나님께서는 사백삼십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인도하시고 초자연적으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보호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벗어난 지 얼마 안 되어 바로는 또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멸절시키고자 많은 병거를 이끌고 그들을 추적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팡이를 들어 바다 위로 내밀자 홍해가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 가운데를 마른 땅을 건너듯이 건너고 바로와 그의 군대가 추격해 바다에 진입하자 물이 다시 흘러 애굽의 군대는 모두 죽게 됩니다. 이에 모세와 미디안은 하나님께서 용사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싸우셔서 승리하시는 것과 약속된 땅으로 가게 해주신 것을 온 백성과 함께 찬양을 합니다.
큰 두 번째, 광야 생활과 시내산 언약에 대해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사십 장 마지막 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시내산으로의 여정. 이것은 시내산으로 가는 과정 중에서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보호해 준다는 거예요. 만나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엘림과 시내산 사이의 신광야에서 양식이 고갈되자 모세에게 원망과 불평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인 만나 메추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급하시고 안식일에 대한 중요성을 언급하십니다. 르비딤 기적. 이스라엘 백성들은 르비딤의 물에 없자 다시 불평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반석을 치도록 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을 공급합니다. 대적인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모세는 아론과 훌의 도움을 받아 손을 들고 기도하고 여호수아가 직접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전력을 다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이스라엘은 승리하게 됩니다. 이드로의 방문과 새로운 법 적용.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소식을 듣고 모세를 찾아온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합니다. 이드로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계적으로 재판을 하도록 권고를 하였고 모세는 이러한 권고를 수행하여 사법제도가 성립이 됩니다. 두 번째, 시내산 언약입니다. 시내산에 도착했을 적에 첫 번째 받은 것이 바로 십계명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형상이 아닌 말씀으로 자신을 나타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된 삶의 법칙으로 십계명을 주십니다. 십계명은 오경에서 두 번 언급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하고 신명기에서도 언급이 됩니다. 십계명의 첫 네 계명은 하나님을 향한 의무이고 나머지 여섯 계명은 이웃을 향한 규정입니다. 신약성경에서 예수님께서는 십계명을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세 계명으로 설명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계명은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우상을 만들어 섬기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지켜라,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웃의 것을 탐내지 말라. 그 다음으로는 율법 수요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 하나님과의 계약 체결과 율법 수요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공고히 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신앙 공동체로 거듭나게 됩니다. 특히 율법은 십계명을 기초로 하여 만든 구체적인 삶의 실행을 제시하는 규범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기시키기 위하여 매년마다 열어야 할 세 절기를 말씀하시는데요. 그 절기는 바로 유월절, 칠칠절, 수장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성막 건설 계시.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처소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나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막을 어떻게 만들어라 라고 계시를 합니다. 이 계시에 따라 가지고 성막이 만들어지는데요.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으로서 성막의 뜰과 성소와 지성소로 구별이 됩니다. 성막의 뜰은 울타리 동편에 있는 문을 통과하여 들어가면은 거기에 제사를 드리는 놋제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놋제단을 지나면은 물두멍이 위치를 하게 되는데요. 물두멍은 성소로 들어가는 제사장들이 몸을 씻는 곳입니다. 드디어 이제 성소에 들어옵니다. 성소에 들어오면은 좌측에는 등잔대, 거기가 껌껌하기 때문에 불을 밝히는 등잔대, 우측에는 진설병, 떡을 열두 개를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드리는 곳입니다. 가운데는 분향단이 있습니다. 분향단 앞에서 제사장이 자신과 백성을 위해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분향단 앞에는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휘장이 구분되어 있는데요. 그 휘장을 통과하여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증거궤, 언약궤, 법궤라고 불리는 증거궤가 있습니다. 이 법궤 안에는 두 돌판과 아론의 싹난 지팡이, 만나 항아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사장과 직분 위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사장의 직분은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인 아론과 그의 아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구분하셨습니다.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앞에서 하나님을 대표하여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을 대표하게 됩니다. 제사를 위한 필요한 추가적인 사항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추가적으로 필요한 것은 분향단과 속전과 물두멍과 관유와 향에 대해서 자세하게 삼십 장에 기록하고 있고요. 하나님께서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불러서 성막과 제사에 필요한 도구들을 제작하도록 지시하십니다. 안식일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대대의 징표로서 이스라엘 백성은 안식일 준수를 통해서 하나님과 영원한 언약을 맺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율법을 받고 또한 성막 설계도를 보면서 그것을 기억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삼십이 장서부터 삼십사 장의 말씀에 보니까 모세가 내려오게 됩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모세가 율법을 받기 위해서 시내산에 올라가 사십 일간 금식을 하고 체류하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에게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고 요구를 하게 됩니다. 아론은 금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여호와 하나님을 대신하여 우상을 만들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숭배하는 죄를 범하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분노와 그들을 진멸하려는 계획에 대해서 모세는 애굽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될 것과 조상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언약을 거론하면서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화를 내지 않으시기를 간구를 합니다. 산을 내려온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직접 보게 되고 그 하나님으로 받은 그 십계명 두 돌판을 깨뜨려 버립니다. 모세는 여호와 편에 선 레위 자손을 통해서 우상 숭배를 주동한 삼천 명가량의 백성을 처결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사해달라는 모세의 중보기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계는 완전히 회복되지 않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동행하지 않으시겠다는 말씀을 들은 모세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고요. 하나님께서는 뜻을 돌이켜 동행을 약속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기록한 돌, 두 돌판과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관련된 특별한 규정들을 모세에게 주시며 언약을 갱신하십니다. 삼십오 장서부터 사십 장까지는 다섯 번째로 성막 건설과 봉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성막 계시를 받은 모세는 다시 한번 안식일의 계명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 건립을 명령합니다. 마음에 감동되고 자원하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즐거이 성막 건립을 위한 헌물을 드리고요. 성막 건설의 핵심 기술자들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지명되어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사십 장으로 넘어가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가는 은혜의 통로인 성막 건립의 역사가 완성되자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게 됩니다. 낮에는 여호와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 기둥이 함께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하는 곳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출애굽의 적용과 실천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매 순간 어떠한 방법으로 계시하고 있습니까? 모세에게 직접 나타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성막 건축자들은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성막을 준공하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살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또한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명하신 대로 성막을 준공해야 됩니다. 준공은 하늘나라에 가는 그 날까지 우리는 성화되는 과정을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명한 대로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막 위의 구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의 광야길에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상으로 출애굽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